그 4대가 뭐냐면 지, 수, 화, 풍으로 이루어진 그냥 하나의 물건일 뿐이에요. 그 물건을 누가 운영하고 있느냐? 나라고 하는 분이 자아 본성이 육신을 타고 다닐 뿐입니다. 그래서 이걸 쉽게 설명한다 그러면 현대 자동차에서 꺼내온 차하고 똑같아. 그래서 이 차 끌고 다니면서 좋은 일 많이 하고, 이 차 끌고 다니면서 돈 잘 벌고, 이 차 끌고 다니면서 살림 잘 살면 차 버리고 난 다음에 좋은 차 꺼내요, 안 꺼내요? 아, 대답하셔야지. 자, 이 차 끌고 다니면서 돈 많이 벌고 저축 많이 하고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 놨으면 그 차 버리고 좋은 차 꺼냅니까? 나쁜 차 꺼냅니까? 아시네? 이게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 육신을 가지고 내가 어떤 부분의 형태로 살았느냐가 미래에 또 다른 이 차를 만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그 이치에 대해서 눈을 뜬 것이, 그 이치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신 분이 부처님이세요.